우리나라에서 서식하고 있는 뱀은 고대 때부터 멸종되지 않고 살아남은 파충류 화석이라고 이야기들 합니다. 뱀은 온도와 습도가 적당하다면 물과 먹이가 없어도 장기간 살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뱀은 흙이 갈라진 땅 속에서 장기간 살 수 있는데요. 뱀은 발이 없어도 수영과 잠수를 잘하며 나무도 잘 올라간답니다. 뱀은 머리만 들어갈 수 있다면 어느 곳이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뱀은 스스로 땅을 파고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또한 뱀은 냉열로 변온의 특성을 지니고 있는데요. 뱀은 스스로 열을 만들어 체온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뱀은 활동과 소화, 영양분의 이동과 번식에 필요한 열을 태양열로부터 얻어 이용합니다. 뱀은 많은 열량을 필요로 하지 않으므로 매우 적은 양을 섭취합니다. 계절에 크게 영향을 받는 한국의 뱀은 낮 기온이 영상 십구 도 이하로 떨어지는 늦가을이 되면 태양열을 이용할 수 없으므로 땅속으로 들어가 지열을 이용하여 추운 겨울로부터 자신을 보호합니다. 한국의 뱀은 독사 세 종류와 무독성의 뱀 여덟 종을 포함하여 총 십여 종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독을 지닌 독사로는 칠점사, 까치 살모사, 불독사, 유혈모기 등이 있습니다. 독사는 독을 침투시킬 수 있는 동류와 독이 없다면 아주 연약한 동물입니다. 그러므로 독사는 자기 자신을 최대한 보호하기 위해 최선의 무기인 강력한 맹독을 지니게 된 뱀입니다. 반면 먹구렁이, 황구렁이, 능사, 석화사, 실사, 수사 등은 무독성 종류입니다. 무독성 뱀의 경우 독이 없으므로 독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자신을 보호하는데요. 독사보다 빠른 동작과 독사보다 높은 번식력으로 종족 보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뱀은 의도적으로 인간을 물거나 따라오진 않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몸을 만지거나 밟으면 그 누구도 용서하지 않고 공격하는 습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뱀을 잘 알고 보호할 것은 보호함으로 어류, 양서류, 파충류, 조류, 포유류 등 모든 종류가 아름다운 지구상에 사람과 함께 살아감으로써 주물주가 마련해준 종류가 멸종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우리나라에서 분포하는 뱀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국의 뱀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흔히 구렁이나 살무사, 능구렁이, 유혈목이, 무자치 정도가 생각날 것인데요. 우리나라에는 열여덟 종의 뱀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뱀 중 보호종으로 지정된 뱀은 멸종 위기종인 구렁이 종류와 보호 야생종인 칠 점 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뱀들 대부분은 포획 금지종으로 지정되어 있어 포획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뱀의 종류는 몇 종이나 될까요? 알아보겠습니다. 이 녀석은 비바리뱀인데요. 비바리뱀은 겉모습이 연약하고 고와서 제주도 방언으로 처녀를 뜻하는 비바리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비바리뱀은 도마뱀과 같은 작은 파충류를 잡아먹지만 대륙유혈목이를 잡아먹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뱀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한라산 성판악 사라오름 부근에서 처음 발견되어 이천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으로 지정된 보호종입니다. 무자치는 일명 물뱀이나 수사라고도 불립니다. 몸 길이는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크기로 독이 없는 무독성 뱀입니다. 과거에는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었던 무자치였으나 농약 사용량이 늘면서 지금은 개체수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실뱀은 우리나라에서 사는 뱀들 중에서 가장 빠른 뱀으로 크기는 오십에서 칠십 센티미터입니다. 먹이로는 지렁이나 곤충, 설치류와 같은 아주 작은 동물입니다. 전국적으로 분포하지만 개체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대륙유혈목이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작은 뱀입니다. 몸 길이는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에 평균 몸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대륙유혈목이는 개구리나 작은 물고기, 지렁이 등을 잡아먹습니다. 독이 없고 성질이 온순해 사람을 거의 물지 않습니다. 대륙유혈목이라는 이름은 몸이 왜소하고 성격도 온순하니 대륙에 강한 기질을 가지고 튼튼하게 자라라는 뜻에서 붙여졌다고 합니다. 누룩뱀의 이름은 밀뱀이나 금화사, 삭화사, 다이온 쥐잡이뱀이라고도 불립니다. 몸 길이는 영 점 사에서 일 미터입니다. 낮은 지대에 살면서 주먹이로는 곤충이나 개구리, 두더지, 도마뱀, 새 등을 잡아먹습니다.
능구렁이는 일명 능구리나 능사라고도 불리는데요. 몸 길이는 영 점 칠에서 일 점 이 미터 정도입니다. 주로 먹는 먹이는 육식성으로 개구리나 쥐, 작은 새, 다른 뱀, 물고기, 두꺼비 등을 잡아먹습니다. 서식지는 주로 평지나 낮은 산지, 논과 못, 민가 부근에 분포합니다. 살무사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독사입니다. 몸 길이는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살무사가 주로 먹는 것은 육식성으로 쥐나 개구리, 도마뱀과 같은 작은 동물들을 잡아먹습니다. 우리나라 전역에 분포하는 뱀입니다. 까치살무사는 까치독사나 칠점사라고도 부르는데요. 맹독을 가진 녀석입니다. 몸 길이는 오십에서 육십육 센티미터 정도이고 몸무게는 이백에서 육백 그램입니다. 숲이 우거진 고산지대에 살면서 들쥐나 도마뱀, 개구리 등을 잡아먹고 살아갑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칠분능선 이상과 깊은 산 등지에서 서식하지만 가끔 농가 주변에서 발견되기도 합니다. 쇠살무사는 불독사라고도 불립니다. 몸 길이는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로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살무사과 뱀들 중에서 가장 크기가 작습니다. 육식성으로 쥐나 개구리, 지네, 도마뱀 등을 잡아먹습니다. 낮은 산지나 산림에 서식하며 우리나라 전 지역에 분포합니다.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살무사류들 중에서는 개체수가 가장 많지만 정력에 좋다는 소문 때문에 현재는 개체수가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중입니다. 구렁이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뱀으로 길이는 일에서 일 점 팔 미터로 큰 건 이 미터까지도 자랍니다. 주 먹이로는 작은 포유류와 새의 알, 작은 새를 잡아먹지만 때로는 자신보다 작은 뱀도 잡아먹기도 합니다. 구렁이의 천적으로는 고슴도치와 족제비, 더 큰 구렁이, 맹금류 등입니다. 천구백육십에서 칠십 년대만 해도 구렁이는 흔한 동물이었으나 정력에 좋다는 소문과 서식지 파괴 등으로 개체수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지금은 멸종위기 이 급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습니다. 구렁이는 각종 신화나 전승에서 사악하거나 신비한 힘을 지닌 존재로 등장하며 각종 전래동화에서는 악역으로 등장합니다. 반대로 곡식을 축내는 쥐를 잡아먹기 때문에 재산을 보호하는 신으로 숭배되기도 합니다. 때문에 죽이면 불이익이 돌아온다고 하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유혈목이는 일명 꽃뱀이라고 불리며 일반적으로 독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독니가 어금니 쪽에 위치해 있으며 독성이 강합니다. 몸통색은 보통 녹색을 띠고 붉은색 점무늬가 산재해 있으나 채색 변이가 심한 편입니다. 사월부터 야외 하천, 논과 밭과 같은 경작지, 초지, 산림지역 등 다양한 곳을 서식지로 이용하는데요. 먹이는 개구리류, 설치류 등을 포식하고 주로 낮에 생활하는 주행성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뱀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센스입니다. 감사합니다.